소리가 나는데 그냥 딱딱 소리는 오히려 심플하게 해결이 되기도 하는데 뭔가 자갈 소리 같고 갈리는 듯한 소리는 이 관절면이 골관절염이 걸려서 흡수되고 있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검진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밀쌤이에요. 입을 벌리거나 음식을 씹을 때 턱 관절, 여기 귀 쪽에서 딱딱 소리가 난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은 뭔가 씹으려고 할 때 아, 턱 근육이 조금 욱신하게 아프거나 뭐 이런 경우 있으신가요? 이게 얼마나 흔한 질환일까요? 미국 성인의 사십에서 칠십오 퍼센트는 티엠디 질환이 나타난다라는 연구도 있었고 한국에서도 굉장히 유병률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정형외과도 많이 가시는 것 같고 그리고 한의원도 많이 가시는 것 같고, 여러분들이 턱관절 질환에 대해서 그냥 되게 개괄적으로 두 개를 생각하시면 돼요. 어, 첫 번째는 근육의 문제예요. 턱 근육으로 많이 씹기도 하지만 씹는 거 외에 이를 가시기도 하고, 그리고 평소에 이악물기를 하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악습관들이 쌓이다 보면 근육이 굉장히 발달하고, 그리고 근육에 이제 어떤 띠 같은 게 생기면서 통증을 유발하는 어떤 지점이 돼서 가만히 있을 때도 아플 수도 있고, 또는 이제 자고 일어났을 때도 아플 수도 있고, 이런 이제 근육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턱관절이 아프면 이제 여기 측두근 근육까지 같이 연관돼서 여기도 아플 수 있습니다. 이 근육이 연관이 돼서 같이 이렇게 통증을 갖기도 하고, 발통점은 밑에 있는데 위에까지 증상이 같이 가기도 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떻게 보면 좀 더 심각해질 수 있는 문제인데 관절에 문제가 있는 경우입니다. 소리가 나는데 그냥 딱딱 소리는 오히려 심플하게 해결이 되기도 하는데 뭔가 자갈 소리 같고 갈리는 듯한 소리는 이 관절면이 골관절염이 걸려서 흡수되고 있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어, 이쪽이 좀 짧아지니까 턱이 회전하면서 앞니가 안 물리기도 하고 이런 되게 다양한 경우들이 있어서 자갈 소리가 나는 경우는 아무래도 병원에 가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턱 관절 그리고 턱 근육 치료에 사용되는 여러 가지 요법들이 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정형외과에서 하는 물리치료처럼 그 전기 자극을 하는 게 있어요. 적외선 치료를 해서 온열 치료를 안쪽까지 갈 수 있게 하는 치료들이 있고, 그리고 분사 신장요법이라 그래서 냉, 냉각 스프레이로 이 근육의 아픈 부분 냉각하고 그 다음에 운동을 하거나 이제 스트레칭 시키면서 근육을 풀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조금 더 심각한 경우에는 이제 splint를 사용하게 돼요. 그러니까 디스크 후 조직이 정말 너무 탄력도 없고 얇아지고 한 경우에는 관절 내로 이제 주사를 하게 됩니다. 프롤로요법이라는 주사인데 여기 귀 앞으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주사기를 넣고 이제 마취를 하게 되면 이 안면신경이 다 이제 일시적으로 마취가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관절강 내로 이제 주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어, 또는 이제 관절강 세척술이라 그래서 이 두 개의 주사기를 꽂고 그 세척액을 넣고 빼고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턱에서 소리가 나고 턱 근육이 아플 때 치과에 가셔서 맞는 치료, 그리고 적어도 아, 내가 이악물기 습관을 하면 안 되겠다, 이갈이 개선 장치를 해야지 이런 초기에 차단할 수 있는 교육을 받으시는 것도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턱관절 질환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겪게 되는 증상에 대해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입을 벌릴 때, 뭐 다물 때 소리가 나는 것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귀 앞쪽이 뻐근하고 귀가 아파요. 두통이 계속 생기고 뭔가 쪼이는 듯이 이런 측두근이 이렇게 아플 수 있거든요. 많이 진행된 경우에 발생을 하는데 얼굴이 비대칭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관절이 이쪽만 흡수가 되고 그러면 턱이 이렇게 돌거든요. 검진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저희가 매주 다양한 치과 상식이나 전문 정보들을 마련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으니까 어, 구독도 해주시면 주기적으로 좋은 정보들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주변에 턱관절 증상이 있었다라고 했던 지인분들에게 이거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